안녕하십니까. 충남 부여에서 금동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금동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부여군 부여읍 송곡리에 있는 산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산은 부여 도심에서 공주 방향인 북동쪽으로 육 킬로미터쯤 떨어진 곳에 위치합니다. 송곡리는 부여 도심에서 십 분이면 갈 수 있는 농촌 마을입니다. 부여 도심에서 가까우면서도 자연을 누릴 수 있는 산과 들과 냇가가 가까이 있어서 전원생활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 산은 아래쪽과 옆면이 도로와 접해 있어 접근성이 좋고 양지바른 남서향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용도구역상으로는 농림지역이며 임업용 산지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임업용 산지에는 농업인의 주택을 지을 수가 있고 농촌 휴양시설이나 사회복지시설, 종교시설 등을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산은 계곡과 계곡이 경계로 되어 있는 통산이라서 산 가운데에 있는 묘지 주인과 협의가 된다면 흙을 펴내고 평탄한 부지를 조성할 수도 있는 산입니다. 이 산의 전체적인 모양과 위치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매물에 대해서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매물 번호는 오백오십삼 번, 부여 도심에서 북동쪽 공주 방향으로 육 킬로미터쯤 떨어진 부여읍 송곡리에 있는 남서향의 농림지역 통산 사천칠백오십구 평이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도심 가까운 야산을 개발해서 할 수 있는 사업을 구상하고 계신 분께서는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으로도 인심 좋고 살기 좋은 도시 충청도 부여에 있는 좋은 매물을 계속 올려드릴 테니 꼭 구독하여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